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미국 대선 특집보도 강혜신입니다. 저는 라디오 서울 방송에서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늘의 미국 아침 9시부터 10시까지 1시간 동안 담당하고 있는 강혜신입니다. 오늘부터 매주 말 한 번씩, 주말에 한 번씩 여러분들과 함께 미국 대선을 좀 한 주일 동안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 클립은 저희 라디오 서울 방송이 새로 오픈한 웹사이트 radioseoul1650.com 그리고 한국일보 웹사이트 koreatimes.com 또 한국TV죠. TV한국입니다. 한국TV 아니고요. tv한국.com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사실은 늘 그 뉴스라는 것은 새로 나오는 대로 하는 거지만 어제 <laughs> 너무나 큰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특집 보도라서 제가 조금 미리 준비를 했었거든요. 전부 없어졌습니다. 지금부터 미국 대선은 다시 시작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과 제가 쭉 11월 달까지 가기에 아주 좋은 기회라고도 볼 수 있고요. 해서 사실은 원래 오늘 다른 나라에서는 이 미국 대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여러 가지를 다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우선 발생하는 뉴스도 커버하기 좀 힘들 것 같아서 중요한 것부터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1차 토론은 바이든 대통령이 과연 4년 동안 대통령을 계속 할 수 있는가 없는가 인지력 테스트였는데 여기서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생기는 문제, 오늘 우선 바이든 대통령이 선거 유세를 가서 어저께 것을 메이크업하려는 여러 가지를 했지만 그것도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항상 미국 대선에는 베팅 컴퍼니들이 아주 큰 힘을 발휘합니다. 또 어제의 TV 시청률은 예상보다는 그다지 많지 않았다고 하거든요. 이게 바이든 대통령 측으로서는 조금 좋을 수도 있고, 그러나 미국 내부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그렇고 전부 바이든은 물러나라, 바이든 교체 주장과 교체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게 가능한 건지 제가 아침에 뉴스에서도 전해드렸지만 또 그것은 올드 뉴스가 됐고 새로운 뉴스들이 그 이후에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순서로 전해드리고요. 혹시 시간이 나면은 미국의 근본적으로 민주당과 공화당의 차이가 무엇인지, 어차피 누가 되든지 바이든 대통령이 후보 교체가 되더라도 민주당 후보고 트럼프는 공화당 후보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일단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는 어제 바이든 대통령의 토론에서 대본이 없을 때 일어나는 일을 분명하게 봤습니다. 제가 3월 달에 전당대회에서 아주 활력 있게 연설을 했었던 그때의 바이든 대통령을 보는 게 아니었습니다. 전당대회 때는 프롬프터를 받고 그리고 무슨 프랑스 파리라든가 G7 정상회담이라든가 이런 국제회의에서의 아주 활력적인 바이든 대통령도 전부 프롬프터를 보고 연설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트럼프 전 대통령과 빈 공책과 그리고 물만 가지고 누구의 지원도 받지 않고 하는 이런 그 토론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어리둥절해하는 모습, 보기에도 무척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딱 토론이 시작되자마자 민주당 측에서는 요즘 소셜미디어로 전부 서로의 의견을 교환하잖아요. 야, 민주당 지도부에 너무 화가 난다. 본인들은 늘 옆에서 저런 모습을 봤을 테면서 어떻게 여기까지 후보로 올 수 있게 했는가라고 지적이 많았거든요. 아마 오늘의 미국을 쭉 라디오에서 듣고 보신 분들은 오늘의 미국에서 11월 달에 이 문제를 이미 지적해드렸다는 것을 아셨을 겁니다. 11월 달에 뭔가 민주당의 후보 교체가 필요하다. 근데 이게 지금 터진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11월에 이겨도 문제다. 그러면 지금 82살이 안 됐는데 어제의 상태였다면 4년, 86세가 될 때는 어떨 것인가 하고 안도의 숨을 쉬는 사람도 있기는 있습니다. 재난의 토론이었습니다. 재난의 토론 이후에 변한 것은 당선 가능성, 민주당 내부의 움직임 등인데 우선 이 바이든 대통령이 토론 참사라고 부를까요? 우리가 토론 참사를 이겨보려고 오늘 노스캐롤라이나주로 갔습니다. 굉장히 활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본인이 고백을 했죠. 저는 예전처럼 쉽게 걷지 못합니다. 토론도 예전처럼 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실을 말하는 법을 압니다. 일을 처리하는 법도 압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기려고 나온 겁니다. 트럼프라는 길고양이 도덕성을 가진 사람과 토론에서는 제가 잘하지 못했지만 트럼프도 단일 토론에서 아마 가장 많은 거짓말을 한 기록을 세웠을 겁니다. 이기려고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쉽게 걸으면서도 바이든 대통령과는 달리 그리고 토론도 잘하면서도 일 처리도 잘하는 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다른 사람에게 넘겨줘라 라고 하는 얘기가 들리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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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9월 달에 두 번째 토론에 나갈 거야 해서 만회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9월 달에 토론을 안 한다고 하면 어떡하죠? 그러면 그런 기회조차도 다시 만회할 수 있는 기회조차도 갖지 못한 겁니다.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라면 안 하겠습니다. 뭐 특별히 잃어버릴 게 없고 토론을 하면은 잃어버릴 게 있는데 왜 토론에 임하겠습니까? Maybe 너무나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오만해서 이 정도라면 나는 바이든을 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하는 케이스라면 모르지만요. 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불을 끄려고 하고 오바마 전 대통령도 오늘 조금 도와줬습니다. 어제의 토론은 별로였지만 우리는 그래도 바이든을 지지를 해야지 된다. 그의 뒤에 서야지 된다. 그러나 이 같은 마음들이 언제까지일지는 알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율 낮아졌습니다. 4개의 베팅하는 회사들 많잖아요. 라스베가스 등등에서. 토론 직전 3시간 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이길 확률 36%로 봤는데 토론한 이후에는 22%로 봅니다. 그러면 얼마 전에 이코노미스트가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될 확률이 3분의 1이다 하는 것보다 반이 지금 줄어든 거죠. 22%니까. 그리고 캘리포니아주의 주지사인 개빈 뉴섬이 바이든을 이어서 뭔가 다음 대선 후보가 될 만한 그 가능성이 하룻밤 사이에 10%가 올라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는 다행스럽게도 전에 대통령 후보 토론을 했을 때보다 오히려 어제 적게 봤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은 토론 전에는 공화당은 뭐 80% 넘게, 민주당도 70% 넘게 해서 합쳐서 64% 정도가 토론을 지켜본다고 하더니 안 봤어요. <laughs> 그리고 투표할 때 결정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젊은 층은 더 안 봤거든요. 18살에서 44살 사이는 정말 별로 많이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한 4,800만 명 정도 봤다고 하면 힐러리 클린턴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토론할 때 8,400만 명이 봤습니다. 그리고 바이든과 트럼프가 토론할 때도 7,300만 명이 봤거든요. 4,800만 명이면 별로 안 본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CNN에서 중계를 했는데 아니 CNN보다 팍스를 통해서 본 사람들이 더 많네요. 팍스를 통해서 882만 명, CNN을 통해서 879만 명. 그만큼 이건 공화당 사람들이 더 많이 봤다. 공화당 사람들이 팍스를 많이 보고 팍스의 시청자의 60% 이상은 65세 이상이니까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후보 교체 작업이 시작됐다고 보셔도 됩니다. 무엇보다 바이든 대통령이 계속 강조를 해왔던 게 처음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트럼프가 출마하지 않는다면 난 출마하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트럼프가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내가 트럼프에 대적해서 가장 이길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난 나간 거야. 트럼프는 본인을 위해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지만 나는 미국의 보통 사람을 위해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출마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민주주의에 위협이 되게 됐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될 확률이 토론 한 번으로 훨씬 높아졌기 때문에 세계의 매체가 다 돌아섰습니다. 특히 전문가들이요. 예를 들면 뉴욕타임스, 굉장히 진보적인 신문이죠.
토마스 프리드먼 같은 그 시사평론가, 칼럼니스트, 니콜라스 크리스토프 같은 이런 사람들이 전부 이제는 바이든 대통령이 물러나야지 된다. 굉장히 과감한 주장이죠. 과감한 조치이기도 하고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선거가 4개월 남았습니다. 이 4개월 동안 어제의 그 치욕, 악몽, 재앙을 바이든 대통령이 본인이 메이크업을 할 수도 있지만 충분한 시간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전당대회 때 그러면은 바이든 대통령이 이미 예비선거에서 민주당의 대표가 되는 후보가 되는 것을 확보를 했잖아요. 이 확보한 것을 하지 말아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고 바이든이 스스로 포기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대의원들을 다 이제 풀어주고 지금까지 이 바이든 대통령이 갖고 있는 대의원을 풀어주고 다시 그 대의원들이 선출을 해야지 되거든요. 이게 말이 되느냐. 이미 그 유권자들과 대의원을 통해서 선출이 됐는데, 그리고 전당대회라고 하는 것은 가장 단결해야지 되는 때인데 그 단결해야지 되는 때 민주당이 분열할 수 있잖아요. 그럼 또 이 그룹 저 그룹 이 그룹 이 사람이 나가야 돼. 서로 미는 사람들이 있지 않겠어요? 이건 말이 안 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건 토론 이전의 얘기입니다. 토론을 보신 분들이라면 왜 그렇게라도 해야지 된다는 주장이 많아졌는지를 알 수 있고요. 당선 확률 3분의 1일 때 걱정스럽긴 했지만 절망적은 아니었지만 어제 이후에는 사실은 약간 절망적입니다. 그리고 그럼 시간은 충분한가? 바이든 대통령 본인에게 달린 거예요. 어쩌면 와이프에게 달려있는지도 몰라요. <laughs> 아무에게도 대통령이라서 아, 그만두셔야지 됩니다. 이런 얘기를 지금까지도 못했는데 지금 고양이 목에 누가 방울을 달으랴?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질 바이든 여사는 할 수 있겠죠. 지금 더 미국에서 파워풀한 사람은 어쩌면 질 바이든 퍼스트 레이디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코노미스트 같은 매체는 버락 오바마나 빌 클린턴 전 대통령도 바이든 대통령에게 어렵지만 그만두시라 하는 말을 해야지 된다는 거죠. 가능하면 전당대회 전에 빨리 바이든이 마음을 다짐을 하고 후보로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은 쫙 이제 뭐 서로 운동들을 하겠죠. 그렇게 해야지 된다는 거죠. 그럼 후보가 교체됐을 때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민주당에 무슨 사람이 있어? 아니요. 사람 너무 많습니다. 그동안 바이든 대통령이 딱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비집고 들어갈 수도 없고 마음을 표시할 수도 없었던 것이지, 오늘은 제가 간단히 이름들만 불러드리겠습니다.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은 아닐 겁니다. 바이든보다 더 인기가 없고 이미 여론조사에서도 트럼프를 이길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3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통부 장관, 핏 부티지지 여러 가지 성과 많이 냈죠. 그 밖에 뭐 상무장관도 있고 지나 라이몬도, 또 swing state나 아니면 red state의 주지사는 어떨까요? 그러면 격전지 swing state에서 표를 인기 있는 주지사라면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펜실베니아라든가 미시건 주지사가 되고 아니면 아예 red state로 가서 켄터키 주지사 같은 사람.
그리고 라파엘 워녹이라는 조지아주의 연방 상원 의원, 이 사람은 마틴 루터킹 주니어 목사가 시무하던 그 교회의 담임 목사였고 연방 상원 의원이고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 경우는 이 카멜라 해리스를 후보로 하지 않을 때 카멜라 해리스가 또 여자고 African American이고 Asian American이니까 민주당의 어떤 상징이잖아요. 민주당의 상징을 민주당이 버려버리기 좀 미안한데 라파엘 워녹은 그래도 African American이니까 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되든지 다시 이제 이렇게 그 새로운 바이든을 대신한 후보가 된다면 트럼프에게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들 봅니다. 물론 컨벤션 이후에 10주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11월 5일 선거 날까지. 왜냐하면 이 사이에 단점 같은 것을 모든 것을 다 드러나게 할 시간은 없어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진보적인 매체라든가 이런 데서는 집중적으로 그 사람을 조명을 해줄 겁니다. 영웅 탄생인 거죠. 스타 탄생인 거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카멜라 해리스보다 다른 사람이 바이든의 교체 인물로 더 좋은 것은 카멜라 해리스는 바이든 대통령의 업적도 가져가지만 아주 나쁜 것들도 다 가져가잖아요. 트럼프가 공격을 하기 제일 쉬운 거. 국경이 그게 뭐야? 인플레이션, 뭐 데이터만 좋지? 여러분들 물건값 올랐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 것들, 그 밖에 전쟁이 여기저기서 일어나는 거, 이런 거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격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로 삼는데 전혀 카멜라 해리스가 아닌 사람들이 이런 모든 것을 바이든이 공격할 수 없도록 그 부담을 날려버리는 게 되는 거고 변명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해 보시면 공화당 내부에서도, 오늘은 제가 민주당을 많이 말씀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만은 어젯밤에 그 포지션 자체가 바이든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오늘 방송은 트럼프냐 아니면 공화당 내부에서도 니키 헤일리에게 투표를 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20% 넘는 곳도 많잖아요. 그렇게 될 때 바이든도 중도층을 모아야 되는데 어제 바이든 대통령이 잘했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입만 열면 아주 전형적인 그가 해왔던 거짓말을 다 했는데 그 모든 거짓말들이 바이든의 그 기력 없음과 우왕좌왕하고 어리둥절하고 창백한 표정과 쉰 목소리 이런 것 때문에 다 가려진 거거든요. 공화당 내부에서조차도 트럼프에게 불만하는 이런 사람들은 트럼프를 찍겠습니까? 아니면 트럼프보다 30년 젊은 다른 후보를 찍는 것을 생각을 해보겠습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도 78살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바이든 대통령을 교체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미국 내외의 전문가들은 보고 있거든요.
그러나 <laughs> 바이든 대통령이 어떻게 할지. 바이든 대통령이 maybe 안 한다고 하면은 공화당에서 아주 이제 자신의 레거시를 쌓았고 정치를 물러나야지만 한다는 낸시 펠로시라든가 이미 이 사람도 80세가 넘잖아요. 그런 중요한 인물이 압력을 넣을 수도 있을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후보 토론으로 이미 정치적인 레거시는 거의 끝난 것처럼 보이거든요. 후보로 한다손 치더라도. 그래서 이거 안 되겠는데 내가 마지막에 이걸 바꿔서 민주당이 트럼프를 눌렀어 하는 업적을 쌓아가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민주당 지도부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지금부터 압력을 가할 것 같고, 이게 지금 제가 지금 방송 드리고 있는 게 전부 오늘의 시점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영국의 그 파이낸셜 타임즈를 보겠습니다. 보면은 사설에서 야, 미국의 민주주의의 경고 그런 순간이다. 바이든 대통령이 그렇게 못해놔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될 확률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든이 밖으로 나가기에 너무 늦은 게 아니야. It's not too late for Biden to go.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코노미스트는 바이든은 그 자리를 대체 후보에게 물려줘야지 된다. 그게 가장 바이든이라는 정치인이 수십 년 정치를 한 것 가운데 제일 위대하고 우아한 결정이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많습니다. 오늘의 시점에서는. 오늘 또 너무 어제부터 지금까지 발생한 뉴스만 전해드렸으니까 아주 기본적인 2024년 미국 대선 특집을 시작한 그 근본이라고 할까요? 그런 걸 소프트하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미국은 양당입니다. 민주당이거나 공화당이거나 그 밖의 당은 다른 사람을 떨어뜨리는 데 역할을 할 수는 있지만 그 제3당, 뭐 녹색당, 무소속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민주당과 공화당의 아주 가장 기본적인 차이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은 Democrats라고 하죠. 민주당원들 진보적인 정당, 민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소수인종이라든가 여자라든가 이민자 생각을 하는 겁니다. 사회 안전망, 소셜 시큐리티라든가 메디케어라든가. 공화당은 민영화하자, 뭐 좀 줄이자 하지만 민주당은 이거 철저히 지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민주당은 무엇보다도 기후변화에 굉장히 신경을 씁니다. 이에 비해서 공화당은 Republican이죠. 공화당 사람들이 보수 정당입니다. GOP. 이 GOP가 우리가 알파벳 GOP가 약자로 Grand Old Party. 물론 지금 트럼프 이후의 공화당은 이 GOP는 아닐지도 모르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화당은 낮은 세금, 이건 트럼프 전 대통령도 하죠. 특히 부자에 더 많은 세금을 감면해 주기를 원하고, 그리고 공화당은 작은 정부를 향합니다. 정부가 너무 많은 것을 하는 걸 싫어해요. 뭐 주정부라든가 어떤 사람들의 생활에 간섭하는 걸 싫어하고 자유로 놓자. 경제에서도 마찬가지고 총기 규제 싫어합니다.
공화당은. 그리고 이민과 낙태에 대해서는 아주 강경한 입장이죠. 이게 이제 가장 근본적인 차이고요. 지금부터 과정은 전당대회가 공화당이 7월, 민주당이 8월 달 끝나고 나면은 선거가 치러지고, 선거가 치러지고 나서 선거에는 물론 대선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밖의 선거는 다음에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1월 달부터 새로운 임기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하여 지금부터 11월 5일까지는 한 130일 정도 남았나요? 여러분들과 함께 매주 한 번씩 이렇게 뵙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좀 빡빡한 감이 있었어요. 하나의 이슈로. 그러나 이제 다음 주부터는 미국의 선거인단이라든가 선거 진행 과정이라든가 그리고 항상 up and down, up and down 하는 여론과 정책도 얘기를 해야지 되고요. 판세 분석도 해야지 되겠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2024년 미국 대선 특집 방송, 특집 보도 강혜신이었습니다.